아, 어, 사령관은 그 현역 군인들이 인터뷰를 외부에 할때 상급 부대의 사전 승인이 필요하는것거 알고 있었죠? 알고 있었죠. 예, 앞에 부분을 제가 정확히 못 들었습니다. 외부와 인터뷰를 언론인 터뷰를할때 예. 상급 부대의 사전 승인이 필요하는거 알고 있지 않습니까? 몰랐어요? 예. 알았죠. 누가 먼저 연락을 했습니까? 인터뷰 하자고. 유튜브 하자고 누가 먼저 얘기하는 것보다 당일날 민주당에서 항의 방문을 내려온다 그래서 누가 전화를 했냐고요. 전화를 누가 했냐고 사령관하고 통화를 했을 거 아닙니까? 어쨌든 항의 방문 내려온다는 사실을 확인을 제가 먼저 듣고서 내려간 겁니다. 그게언제입니까 시간이 어떻게 돼요? 12월 6일 오전인데 제가 시간은 정확하게 몇 시인지까지는 모르겠어. 오전은 맞습니다. 그 전에 통화한 적이 없습니까? 그 전이라면 어느 때를 말인데 12월 6일 날 오전에 통화한 건 제가 맞습니다. 누구랑 통화했습니까? 제가 끌지 마시고요. 금그 어느 김병지 의원과 통화 통화했습니다. 그렇죠. 예. 무슨 이야기를 주고 받았어요. 항의 방문 내려온다는 사항 확인했습니다. 김병지 의원하고 특정 살인과로 관계가 어떤 관계입니까? 그건 예전에 그... 지상구성군 살인간을 김병지 의원이 할때 작전 예. 차량을 했죠. 그러지 않아요? 그 밑에 참모였습니다 맞지요. 그렇죠? 예. 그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 군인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주무 참모로서 역할을 하죠. 그 PPT 한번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걸 묻는 이유가 12월 6일날 유튜브에 출연해가지고. 특전 사령관께서 하시는 이야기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김병기 의원이 상급부대로부터 중간중간에 장관이나 겸 사령관 지침을 받는게 있나라고 했을 때 사령관은 뭐라고 답했죠? 기억나십니까? 그거 나온 아, 그대로죠? 그대로 녹취했습니다. 말씀하시 깜짝 겨주세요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니, 다음, 그 앞으로 하자, 앞으로 해. 이야기가 있고 나서 박선우 의원이 의원을 끌어내라는 의미냐, 김병기 의원이 의원들을 요, 할때 내하면서 네 결국은 김병지원이 본회의장에 있는 국회의원들을 밖으로 끌어내라고 라 하는데 동의를 합니다. 맞죠? 최초의 한말하고 바로 몇초 사이에 지금 바뀌는 겁니다. 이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되게 궁금했어요. 사령관은 12월 5일 날, 다가 늦은 시간 12시경에 예하 모지관과 통한 적이 있죠. 기억납니까? 말씀도 하시면 제가 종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모지관하고 하면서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본인이 내일 6일 특단의 조치를 취하겠다. 부하들이 다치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울면서 한 적이 있습니까? 그것도 기억이 안 납니까? 12월 5일 날 제가 그때 당시에 부하들하고 얘기했던 그 사상들이 있었는데 특단의 조치라고 말씀하시는 부분들은 그거와 연관된 건 아니었습니다. 증언을 하셨습니다. 지금 허위 사실을 이야기했을 때 책임을 지셔야 돼요. 예, 특단의 조치를 했다고 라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특단의 조치가 뭘 의미하는 겁니까? 끝나고 다말씀드리 제가 답변 기회를 주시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6일날 무슨 일이 있었어요 김병주 의원과 박선영 의원이 와서 지금 인터뷰한 거죠 특단의 조치가 그거와 관계가 있습니까 그 외에 다른 무슨 특단의 조치가 있었죠 6일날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5일날 제가 느꼈던 것은 5일날 아, 김동연 전 국방부 장관으로 아니, 내가 지금 문득 말이 답을 하셔야죠 특단의 조치가 뭐였나고 얘기를 내가 묻잖아요 아, 그 부분을 설명드려야 이해가 됩니다 저한테 전화가 와서 비와포는 녹음이 안 되니까 당당하게 가라 라고 얘기해서 그 말의 의미를 저는 진실을 감추고 하고 있는 내용들을 입을 다더라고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날 고민해이 상황이 그렇게 갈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했던 사실들을 진실대로 다 밝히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던 내용이 그 말을 마음을 먹고도 최초에 김병기 의원의 질문에 대해서 이런 요원들 빼내라고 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 말씀들을 저한테 설명할 시간을 주십시오. 그럼 설명드리겠습니다. 나중에 마지막에 맞추고 난 다음에 시간을 주겠습니다. 제가 물에 이렇게 좀 있어서. 12월 10일 날 오전 회의가 끝나고 나서 점심을 누구랑 먹었습니까? 점심은 707 단장하고 같이 수행원들 먹었죠? 예. 먹고 나서 휴식을 마. 어디 가서 취했어요? 누가 마련해주는 휴식장소에서 쉬었습니까? 3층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3층 회의실 어디 들어가서 가서 쉬었어요? 예. 쉴수 있었습니까? 쉴수 있다는 게 무슨 의미십니까? 그 자리에 쉴수 없었죠 제가 다파가하고난 다음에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자리에서 대화는 있었습니다 대화가 있었는 정도가 아니잖아요 그 누가 들어왔어요 거기에 말씀하십시오 내가 이야기해줄까요? 말씀하십시오 민주당에 전문의원이 들어오고 의원들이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게 이곳과 무슨 상관입니까? 상관이, 상관이... 있기 때문에 제가 묻는 겁니다. 저는 분명히 그때도 12월 10일도 말씀드렸듯이 제 그때 당시에 박연희에게도 말씀 하았습 누가 들어왔어요? 그 방에 누가 들어왔었냐고요? 좋아하세요? 누가 들어왔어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듯 제 의지대로 말씀 드렸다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누구의 사주를 받거나 누구의 요구로 답변한 상 <laughs> 분명히 아니라고 말씀드렸고 거기에 그 누가 들어왔냐고 뭐? 내가 묻는 말에만 답하세요 무슨 말이라고 <laughs> 왔어요? 저한대 재판 사람이 하면은 사령관이 해고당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동의 안 하겠죠? 절대 그런 적 없습니다. 지금 슬라이드 사이. 올리세요. 이 기억납니까? 네. 저것도 분명히 제가 제 의지대로 말씀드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박부국원과 면담을 진행했죠. 그무위원이 요구한 게 뭡니까? 오전에말 제가 두번 대통령 2차 통화 관련해서 했을 때 제가 뭐가지 요구를 마주... 하잖아요. 하나는 녹취 하겠다. 두 번째 JTBC 방송 촬영하겠다. 기억은 합니까? 그러면서 이야기한 게 공익 신고자로 추천해 주겠다는 이야기 있어서 없었어요? 말씀하시죠. 아 있었어 없어 예스 노를 이야기하니까. 그래서 블루지노로다썼지요 서명도 했지요. 박보영 기원도 추천해 으로 서명했지요. 707 단장한테도 이거 나쁜 거 아니니까 너도 하라 그래가지고 거니한 기억 납니까? 나요 안 나요? 제가 7 0대장한테 권유했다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권유했다고요. 권유. 건유. 권유. 저한테 좀 답변을 좀시간말씀하시오주십시오 네. 분명히 말씀드리는 것은 김병지 의원 유튜브 내용이나 박병배 의원께서 얘기했던 내용들 제가 제 스스로 모든 진실을 밝히겠다고 제 스스로 판단해서 한 내용이 분명히 맞습니다. 두 번째는 요원과 의원의 문제를 말씀하시는데 요원의 문제는 12월 4일 01시부터 09시 사이에 있었던. 707특임단 요원이 본관에 들어갔던 인원들을 밖으로 빼내라는 사실이 정확히 맞습니다. 두 번째 국회의원을 끌어내라 하는 부분들은 12월 4일 00시 20분부터 00시 35분 사이에 있었던 대통령과 전 김영인 전 장관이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이두 가지 사실도 맞습니다. 당일 유튜브 당시에 얘기할 때는 제가 앞서서 그 707특임단장과 그 707작전요원들을 빼내라는 문제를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끝마무리에 끝마, 바로 김병지의원께서 그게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거죠 라고 대물으셔서 그 앞에 그 부분이 있습니다. 제 말씀 들어주십시오. 네, 네, 그 말씀을 이어서 저한테 물어보셨기 때문에 두 가지 다 사실이 맞기 때문에 제가 맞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리고 지금 계속 또 말씀하시는 게그 말씀이 대통령님께서 요원을 끌어내라고 저한테 예액션 언론도 받는데 그것도 명백히 그것은 지난번에 대통령께서 (2차) 통화 말씀하셨는데 분명히 사실이라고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그말씀 하실 때 당시의 상황이 707특임단 그 작전요원들이 본관 정문 밖에서 대치하고 있던 상황이었고 본관 안에는 아무도 안 들어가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 상태에서 요원을 빼내라는 게